이십이 대 총선이 내년 사월로 약 십 개월 정도 남아있죠. 그런데 여야가 국회의원 정족수를 줄인다고 말만 앞세우고 현재까지 선거법을 개정하지 않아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국회의원 정수 줄이기는 아마 물 건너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정수는 잘 아시다시피 삼백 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인구수에 비해서 많은 숫자죠. 그런데 숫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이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이 일을 제대로 하면은 국민 누가 태클을 걸겠습니까? 정책 대안이나 민생을 해결하기 위한 입법 활동에는 관심을 두지 않고 오직 여야가 자당의 이익만을 위해서 또는 내년 총선을 대비하기 위해서 국민에게 립 서비스만 하는 이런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적인 공감대는 현재 국회의원 삼백 명을 약 백 명 줄여서 이백 명으로 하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정치학 교수나, 어, 정치에 관련된 언론인 또는 사회 지도층의 공감대는 이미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본인의 관점에 따라서는 오십 명 정도 줄이면 어떨까 하는 의견을 가진 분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어차피 국회의원 백 명을 줄인다고 해서 국회가 돌아가지 않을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면은 아니 오직 할 일이 없으면은 국정감사장이나 또는 대정부 질문 시간, 상임위 활동 시간에도 자기 바른 시간만 채우고 빠져나가서 가상화폐인 코인 투자나 하고 딴짓거리 하는 국회의원들 여러분 카메라에 안 잡혀서 그렇지 많습니다. 이 국회의원들이 연기가 대단하거든요. 카메라만 오면은 뭘 좀 하는 채 하지만은 카메라가 사라지고 나면은 다 딴짓거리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국회의원 일 인당 연간 비용이 얼마나 든지 국민 여러분 아십니까? 국회의원 일 인당 세비가 일억 오천이고요. 그리고 구명의 보좌진에 대한 급료가 약 오억 오천, 합해서 칠억 원이 연간 국민의 혈세로 지급되고 있습니다. 백 명을 만약 줄인다면 칠백억 원이 절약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대정부 질문이나 국정감사장 또는 상임위 활동에서 질문하는 야당의 젊은 의원들 한번 보십시오. 질문 태도가 초등학교 일 학년 만치도 못합니다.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지도 못하는 질문을 가지고 총리에게 따발총식 질문을 하고 나서는 총리가 어이가 없어서 답변을 유보하면은 총리가 내 질문을 모르느냐, 또 공부를 하지 않고 왔느냐, 나아가서 질문을 거부하느냐고, 아, 답변을 거부하느냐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경력이나 경륜이나 연세를 보더라도 이 젊은 국회의원들에 비하면은 아버지 뻘입니다. 국회 대정부 질문을 두고 뭐 총리의 나이, 국회의원의 나이를 가지고 논할 것은 없습니다만은 우리나라의 전통 예의상 결코 자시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질문의 핵심도 없어요. 제가 마치 흉내를 한번 내보면은요, 국무총리 알이 먼저요, 닭이 먼저요, 이렇게 십이 조로 질문을 합니다. 총리가 뭐라고 답해야 됩니까? 알이 먼저라고 답해야 되나요? 닭이 먼저라고 답해야 되나요? 말도 되지 않고 논리도 쓰지 않는 이러한 질문을 하는 국회의원, 제발 좀 공부하고 나와서 질문하세요. 오죽하면은 보좌진이 써준 원고를 사전 검토도 없이 나와서 이 모씨를 이모라고 질문하는 나이론 국회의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회의원이 당선되면은 보좌진 인선에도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공인이 되었으면은 혈연과 지연, 그리고 총선에서 도움을 준 지인의 자녀나 지인을 갖다가 보좌진으로 뽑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
오직 인격과 도덕성에 문제가 없고 참신하고 능력이 있는 인사를 보좌진으로 택해야 하는 것이죠. 왜? 이들이 별정직 국가 공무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 즉 구속영장이 청구되면은 회기 중에는 국회의 동의 없이는 체포 구금되지 않는다는 불체포 특권이 있습니다. 이제 이 특권 내려놓을 때가 되었습니다. 이 제도가 시행된 이유는 독재나 군사정권 시절에 정권의 밉보인 국회의원을 제거하기 위한 그러한 법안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민주화가 된 지가 수십 년이 지났습니다. 당연히 이 제도는 없어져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서 일하지 않는 국회의원 세비 지불하면 안 됩니다. 최저임금을 받는 일반 노동자도 일하지 않으면 급료가 지급되지 않습니다. 고액의 세비를 받는 국회의원이 일도 하지 않는데 왜 월급 객인 세비를 지불해야 합니까? 국회의원이 국민 대표라면 국민에게 솔선수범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최저임금을 받고 있는 일반 노동자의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국회의원의 도덕성, 도덕성 결여는 전체 국회의원과 정치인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초래합니다. 정치권과 사회 지도층의 도덕성 회복 없이는 우리나라의 미래는 밝을 수 없습니다. 국회의원인 공직자가 스스로 인식을, 인식을 바꾸지 않는 한 제도 개혁만으로서는 절대 개혁을 성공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먼저 모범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이상 이태균 칼럼니스트가 말씀드렸습니다.